네, CJB 모닝와이드 금요일 아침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두 번째 소식은 오성권 리포터가 준비했죠?
네, 맞습니다. 오늘을 써내려갈 일기가 있고요. 그리고 무언가 기억하기 위해서 적었던 메모들이 있는데요. 이런 거 훗날 나중에 펼쳐보면 소중한 추억이 되는 경우가 있죠. 자, 이런 소중한 기록들을 소중함을 몸소 느끼고 간직할 수 있도록 우리 충청북도에서는요, 지자체 중 최초로 우리 영상 자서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인기가 날로날로 뜨겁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남기는 도민들의 이야기 지금 바로 확인해 보러 가시죠. 제 이야기를 영상에 담으려니까 참 쑥스럽네요. <laughs> 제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우리 두 자녀가 태어났을 때가 가장 행복하지 않았나. 가장 슬펐을 때는 날짜도 기억이 나네요. 2006년 1월 5일. 제가 군대 입대할 때가 가장 슬퍼요. <laughs> 군 입대.
저 정도로 슬펐군요.
이순신 장군에게도 난중일기가 있고 조선 왕조실록이 있듯이 오성권의 오늘을 영상 자서전으로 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충북 영상 자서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흘러가는 시간 속 우리들의 1분 1초는 곧 삶이자 역사입니다. 평범하지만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순간 영상에 담긴 희노애락은 작지만 큰 울림을 전해주는데요. 자체만으로 소중하고 의미 있는 여러분들의 삶을 들여다봅니다. 최근 너튜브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새로운 컨텐츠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충북 영상자서전인데요.
옛날에 누구나 다 그랬지만 너무나 가난하고 힘들어서 이런 교회에서 그 목사님이 중등 과정을 가르쳐줘서 거기서 이제 검정고시를 합격해서.
아기를 둘 낳고 결혼식을 올렸죠. 그래서 집사람한테 상당히 좀 미안하죠.
자기들은 직장 다니고 그러니 애 맡길 데가 없어가지고 그 요청이 왔길래 내 하던 걸 다 접어두고 손자 하나 키우려고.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책 한 권쯤 품고 살아갑니다. 유명 인사나 위인처럼 큰 업적을 이루지 않았더라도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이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나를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 끝에 충북 영상자서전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도민들의 이야기를 한 분 한 분 담아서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부분들의 간접 경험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많은 지혜를 또 얻을 수도 있고, 이렇게 기록으로 남는 것 자체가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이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민들의 삶의 기록을 영상으로 남긴다는 건 뜻깊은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런데 여기에 노인 일자리 창출과 촬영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일거양득의 효과까지 거두고 있다는데요. 그래서 요즘 시니어들의 활약이 반짝반짝 빛나는 중이랍니다. 오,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모여서 지금 뭐 회의하고 계신가 봐요?
예, 우리는 저 영상 촬영하는 저 팀으로서 아침마다 9시에 와서 우리 회원들끼리 스터디하고 있는 겁니다.
야, 공부를 아침 일찍부터.
네.
그럼 우리 아버님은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 여기는 전수 우리 팀은 각자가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다 맡고 있습니다.
작은 휴대폰으로 영상을 봐오기만 했지 직접 카메라로 찍은 적도 그것들을 편집해본 적은 더더욱 없을 터. 그런 시니어들이 새로운 도전을 마다하지 않은 겁니다. 약 4달간의 교육 끝에 충북 영상 자서전 촬영 인력으로 거듭나는데요.
요즘 일상을 어떻게 보내시나요?
연필화 그림도 그리고 시간 나는 대로 자전거도 탑니다.
시니어 영상 크리에이터들은 그야말로 만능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바로 시놉시스 구성부터 촬영, 연출, 편집까지 모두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우리 어머니는 어떤 계기로 이 영상 자서전 제작에 참여하시게 되셨나요?
오랫동안 봉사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한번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그게 기념이 되는 걸 보고 나서 그분들의 말하고 싶은 그러니까 마음에 대해서 대변을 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배워가지고 그분들한테 봉사하기 위해서 작년부터 충청북도 복지관에서 열심히 교육을 받았거든요.
후손들인데 뭔가 좀 기록물을 남길라 하니 우리 선조들 사진이라든가 뭔가 해놓은 거 찍어놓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해놔 놓으면은 우리 후손들이 그때 어느 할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영상물을 남겨놨다는 걸 적어도 눈으로 볼 수 있지 않겠나.
충북 노인종합복지관 내 마련된 작은 스튜디오. 인자한 모습의 어르신과 대학생이 오늘 영상 자서전의 주인공이라는데요. 세대를 넘어선 둘의 만남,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오늘 이 영상에 출연하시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예, 얼마 전에 세 명이서 옛날 얘기 콘텐츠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보신 분들이 현대인들에게 좀 얘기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또 섭외가 들어왔기 때문에 K 승낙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학생은 어떻게 해서 오늘 참여하시게 되셨죠?
어르신들 얘기를 하신다고 해가지고 재밌겠다, 저가 참여하겠다 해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자서전이라고 해서 꼭 내가 걸어온 일대기를 다뤄야 하는 법은 없습니다. 소중한 누군가와 얼굴을 맞대고 소통하는 것 역시 내 삶의 일부일 테니까요.
큐.
올해 78 신봉수 어르신과 21살 박서은 학생의 세대 공감 이야기, 여러분도 귀 기울여 보세요.
저는 요즘 등하교가 좀 힘든데 어르신은 어떻게 다녔어요?
옛날에는 사실 집이 가난하니까 웬만하면 전차, 또 그 후에 그 버스 나오기 때문에 그 버스비, 전차비가 없어. 그러니까 웬만한 가정이면 전부 다 10리고 20리고 걸어서 다녀야 돼.
누군가는 단순히 세대 차이라 여길 수 있지만 충북 영상자서전을 통해 우리는 세대를 넘어 공감을 이룰 수 있는데요. 촬영을 맡은 시니어 영상 크리에이터도 꽤나 만족스러운 표정입니다. 우리 오늘 감독님도요, 두 분이 말씀하시는 거 보면서 끄덕끄덕거리시면서 뭔가 내용을 공감하시더라고요.
아, 그 어르신께서 저하고 거의 동년배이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세대를 살아온 사람으로서 많은 공감을 했기 때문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르신들의 기록이 곧 충북의 역사가 되는 것 같아서 좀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한편 또 다른 영상 자서전이 기록되고 있는 현장을 따라가 봤는데요. 향긋한 커피와 분위기가 닮은 한 어머니, 그리고 그 모습을 담아내는 열정 가득한 카메라 무빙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리포터분이 뭔가 이렇게 좀 알고 싶은 거, 예, 그런 걸 좀 한번 질문 좀 하시죠.
이게 잘 안 걸리는데 걸리게 할 수 있는
이거를 수평으로 놓으셔가지고요.
수평으로 놓고
여기다 하면 걸리거든요. 이렇게.
영상 크리에이터 겸 리포터까지 투입. 모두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야, 영상에서도 열정이 묻어나요, 정말.
아유, 어르신!
예.
야, 이거 촬영 중에 죄송합니다. 저희도 사실 오늘 촬영하고 왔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집사람이 봉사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뒀다가 훗날 우리가 이런 것도 할 수 없을 때 펼쳐보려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 두 분이 부부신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머, 한 분은 봉사하시고 한 분은 영상 찍으시고.
예. 예.
오정의 이병우 부부가 충북 영상자서전의 또 다른 주인공인데요. 이 부부가 일상 속 함께 나누는 게 있습니다. 바로 색소폰 연주를 하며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건데요. 뭐든 하나보단 둘일 때 빛을 발하는 법. 부부의 감미로운 선율이 교습소를 가득 채웁니다.
두 분이 색소폰 연주 실력자인지는 몰랐습니다. 정말 푹 빠져서 들었는데요. 아니, 언제부터 색소폰 연주하시게 되신 거예요?
약 10년 됐는데요. 직장을 그만두고 방황하고 있을 때 언니가 취미생활로 색소폰 한번 배워보면 어떻겠냐고 권유해서 시작하게 됐는데요.
뭐 의상도 신경을 써야 되고 무대에서는데 그거 하다 보니까 옷도 좀 젊게 입게 되고 그렇게 해서 그런 면이 여러 가지로 무지하게 좋습니다. 저는.
따뜻한 음색 위로 오가는 부부의 달콤한 눈빛이 형용하기 어려운 아름다움을 연출하는데요. 소소한 부부의 일상을 담아낸 두 번째 영상 자서전 촬영도 무사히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아버님께서는 직접 촬영도 하시고 오늘은 출연까지 하셨어요. 이렇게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미흡하지만 편집을 좀 더 많이 잘 배워서 편집을 잘 해가지고 영상을 담아놨다가 나중에 좋은 추억거리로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부부가 함께 한다는 걸 보니까 아, 이건 진짜 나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우리 아이들, 손주들 이제 크는 과정을 사진 촬영을 많이 해놨어요. 영상을 찍어 놓은 거를 편집해서 결혼할 때 선물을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카메라에 담긴 도민들의 다양한 삶의 이야기는 시니어 영상 크리에이터의 손끝에서 10분짜리 영상으로 재탄생하는데요. 자서전의 주인공에게 또 도민에게 돌아볼 만한 기록물을 전하기 위해 고심하고 또 고심합니다.
우리 어머니께서는 이
영상 자서전 직접 제작하시잖아요.
네.
참여해보시니까 어떠세요?
그 일상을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나눠드린다면 그분들이 좀 더 어른이 되고 좀 더 나이가 드셨을 때 그걸 다시 한번 돌이켜서 본다면은 아, 내가 전에는 저렇게 살았지. 그것이 너무 추억에 많이 남을 것 같고.
개인 개인의 모든 일생의 자료가 나오니까 그거를 갖다 내가 찍어준다는 게 무진장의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도민들의 무지갯빛 찬란한 삶의 이야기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잔잔한 감동을 전하기 충분한데요. 삶의 기록이자 지역의 역사로 남을 충북 영상 자서전으로 공감과 소통의 고리를 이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년에 저희가 영상자서전을 이렇게 진행을 해보니까 기록 유산으로서의 영상자서전의 가치를 많은 도민분들이 같이 공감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업이 종료되더라도 이후에 충북 영상자서전은 계속될 수 있도록 도민들이 많은 힘과 격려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간 수고한 나에게 바치는 작은 선물로서 또 찰나의 순간을 기억하고픈 도민들의 간절한 마음을 담았는데요. 평범한 이들의 삶도 역사가 되는 충북 영상자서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나중에 두고두고 보면 참 의미 있는 결과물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충북 영상자서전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우리 충북 도민에 계신 분들 중에 시니어분들을 대상으로 사업을 시작했었는데 지금은 누구나 참여가 가능해서요, 참여하신 분들이 6,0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이제는 그 셀프 영상자서전까지 접수를 받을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충청북도 또는 충북 노인종합복지관의 누리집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인생의 기록을 담아냅니다. 충북 영상 자서전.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 보여주시길 바랍니다.